우리 다운스교회가 그 어느 때보다도 어렵고 힘든 시기에 임시당회장으로 다시 파송을 받아오게 되어서 정말 막중한 책임감과 함께 참으로 무거운 부담감을 안고 이렇게 여러분에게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 부족한 종이 감당할 수 있기에 또한 감당할 힘과 능력을 주실 것이기 때문에 맡겨주신 사명을 알고 새로운 담임 목사님이 청빙되어 오실 때까지 하나님 앞과 사람 앞에서 부끄럽지 않게 공정하고 공평하게 그리고 성경적인 원리와 교회법에 합당하게 맡겨진 책임과 역할을 최선을 다해서 감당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목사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늘 고민하고 망설이게 되는 부분은 성도님들이 듣기에 즐겁고 편안한 말씀을 전할 것인가, 아니면 좀 듣기에 불편하고 무겁지만 성령님께서 전하라고 감동을 주시는 진지하고 엄중한 말씀을 전할 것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간단하게 말해서 사람을 기쁘게 하는 말씀을 전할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말씀을 전할 것인가 하는 고민입니다. 특별히 담임 목사님이 갑자기 사임한 교회, 더구나 1년 몇 개월 동안 담임 목사님을 청빙하지 못한 이 교회에, 게다가 청빙 과정에서 마음들이 나눠지고 상처받은 교회에 임시당회장으로 파송된 상황에서 말씀을 전해야 하는 저희 입장에서는 더욱 그러합니다. 그래서 임시당회장으로서 여러분들에게 전할 첫 설교를 준비하면서 참 많이 고민하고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저의 고민과 망설임을 성경적으로 표현을 하면 제사장이 될 것인가 아니면 선지자가 될 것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그리고 저는 신중하게 고민하고 진지하게 기도하면서 제사장이 되기보다는 선지자가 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사실 제가 결정을 했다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저를 다운스교회 영적인 응급치료자로 보내주셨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물론 임시당회장으로서의 제 가장 중요한 역할은 새로운 담임 목사님을 적법한 절차를 통해서 잘 청빙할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일을 이루기 위해서는 말씀을 통해 교회와 성도님들을 영적으로 건강하고 성숙하고 바르게 인도하는 것이 저의 가장 중요한 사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영감으로 주신 하나님의 메시지를, 비록 그 말씀이 때로는 여러분들이 듣기에 다소 불편하고 아플지라도 그 말씀이 영적 치료와 회복을 위해, 그리고 교회가 하나 되기 위해 하나님께서 주시는 치료약이기 때문에 참된 진리의 말씀을 증거하는 선지자로서의 사명을 가지고 엄중하고 진실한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여러분들에게 증거하기를 원합니다. 사실 목사는 제사장과 선지자의 기능과 역할을 동시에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제사장으로서의 목사의 역할과 선지자로서의 목사의 역할을 좀 더 분명하게 이해하시려면 구약시대의 제사장과 선지자의 역할을 먼저 이해하셔야 합니다. 구약의 제사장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이어주는 중재자 역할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구약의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들에게 전하는 하나님의 대변자 역할을 하였습니다. 구약에서 공식적으로 처음 제사장으로 세움받은 사람들은 모세의 형이었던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었습니다. 그 후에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속해 있던 레위 지파는 제사장 지파가 되어서 백성들을 섬겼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어떤 의미에서 최초의 선지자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신명기 34장 10절은 모세와 같은 선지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약에서 제사장의 중요한 기능은 백성들의 죄를 하나님으로부터 용서받기 위해서 백성들을 대표하여 회개의 제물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제사를 드림으로 죄로 말미암아 끊어진 하나님과 백성들의 사이를 이어주는 중재자 역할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제사장의 중요한 역할은 단순히 제사의식을 인도하는 것이 아니라 백성들이 하나님께 온전한 회개의 제사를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는 것이었습니다. 제사 드리는 자가, 다시 말해 예배 드리는 자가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나와 회개의 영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는 것이 제사장의 중요한 임무였습니다.
그러므로 제사 혹은 예배 형식과 절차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제사를 드리는 자, 예배 드리는 자의 자세와 태도, 그리고 영적인 상태가 더 중요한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제사의 형식보다 그 내용이 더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를수록 제사장들은 제사의 내용을 소홀히 하고 형식에만 치우치게 되었습니다. 게다가 세상의 다른 나라들처럼 하나님이 아닌, 하나님이 왕이 아닌 사람이 왕이 되어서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왕정국가가 설립된 후에는 제사장들이 왕과 권력자들의 힘과 재물에 빌붙어서 개인적인 부귀와 영화를 추구하였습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회개하는 마음으로 제사를 드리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받으시지 않으신다는 진리를 백성들에게 제대로 가르치면서 제사를 인도해야 하는 제사장들이 겸손의 영, 회개의 영에 대한 가르침을 외면한 채 제사의 형식에만 몰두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는 백성들을 향해서 너희 죄가 용서받았으니 걱정하지 말라, 안심하라, 평안하라, 모든 것이 다 잘 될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백성들의 마음을 위로하며 안심시키기에만 바빴습니다. 그래서 결국 제사장들은 하나님께 겸손과 회개의 영으로 드려야 할 제사를 죽은 제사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제사장들은 제사를 통해 백성들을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는 것에는 관심이 없고 욕심과 탐욕에 사로잡혀서 자신들의 배만 채우기에 급급하였습니다. 제사장들의 이러한 타락을 가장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는 사람들이 바로 예수님 시대의 안나스와 가야바라고 하는 두 대제사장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그들은 하나님의 성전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어서 엄청난 돈을 벌었습니다. 그들은 대제사장의 특권을 이용해서 성전에 바쳐지는 제물들을 전매함으로 엄청난 폭리를 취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성전 안에서 장사하는 사람들로 가득한 모습을 목격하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왕이시요, 우리의 대제사장이시요, 우리의 마지막 선지자인 예수님께서 분노하시면서 성전에서 장사하는 자들의 상을 모두 엎어버렸습니다. 소와 양과 염소와 비둘기를 파는 자들과 돈을 바꾸는 환전상들을 다 내쫓아버렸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으로 인해 자신들의 성전 사업이 방해받아 물질적으로 큰 타격을 입은 안나스와 가야바와 그들을 우두머리로 한 제사장 그룹은 예수님을 로마 제국의 반역자로 몰아서 빌라도 총독에게 넘겼던 것입니다. 이렇게 구약의 제사장들이 타락하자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선지자들이 나타나서 제사장들을 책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돈과 힘과 권력을 소유하고 있던 제사장 그룹은 가난하고 힘없는 선지자들을 핍박하고 괴롭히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담대하고 당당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던 선지자들이 견디기 힘든 고난과 핍박을 당하게 되자 점점 제사장 편으로 돌아서기 시작했습니다. 고난과 핍박 앞에서, 가난과 따돌림 앞에서 선지자들의 사명을 저버리고 변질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선지자들이 거짓 선지자가 되어 하나님의 참된 예언의 말씀은 전하지 않고 거짓 말씀을 전했습니다. 사람들이 듣기 좋아하고 기뻐하는 말씀을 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책망하시고 징계하시고 심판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시는데도 불구하고 괜찮다, 괜찮다, 안심하라, 안심하라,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하며 거짓 예언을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 성을 무너뜨리고 멸망시킬 것이다, 사마리아 성을 무너뜨리고 멸망시킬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는데도 걱정하지 마라, 평안하라, 안심하라, 성은 절대로 무너지지 않는다, 너희들은 결코 멸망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하며 거짓 예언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5장 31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선지자들은 거짓을 예언하며 제사장들은 자기 권력으로 다스리며 내 백성은 그것을 좋게 여기니 마지막에는 너희가 어찌하려느냐.
선지자들은 괜찮다 괜찮다, 평안하라, 안심하라 라고 말하면서 거짓 예언을 전하고, 제사장들은 부귀와 권력을 탐하면서 죽은 제사를 드리는데도 불구하고 백성들은 도리어 그것을 좋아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백성들을 향해 하나님의 징계의 날에, 심판의 날에, 마지막 날에 너희들은 도대체 어떻게 하려고 하느냐라고 말하면서 통곡하였던 것입니다. 구약의 대부분의 선지자들은 악한 왕과 타락한 제사장들의 힘과 부귀와 권세에 굴복하여 거짓 선지자로 변질되고 타락하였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선지자들이 왕과 귀족들과 제사장 계급의 힘과 부귀와 권세에 굴복하고 자신들의 안위와 영화만을 구하며 거짓 말씀, 거짓 예언을 전했음에도 불구하고 죽음조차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고 당당하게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한 소수의, 정말 아주 소수의 아주 적은 숫자의 참된 선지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바로 이사야 선지자, 아모스 선지자, 예레미야 선지자 같은 구약 성경의 선지서에 기록되어 있는 선지자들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예루살렘과 유다를 향해 화가 있을지어다 라고 소리치며 하나님의 심판과 남유다의 멸망을 예언하였습니다. 여러분, 심지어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증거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라고 하니까 3년 동안 옷을 입지 않고 벌거벗은 몸과 맨몸으로 길거리를 다니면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선포하며 선지자의 사명을 감당하였습니다. 그러다가 이사야 선지자는 결국 므낫세 왕에 의해 톱으로 몸이 잘려서 순교하였습니다. 아모스 선지자는 남유다 출신임에도 불구하고 목숨의 위협을 무릅쓰고 북이스라엘의 수도 사마리아 성으로 가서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라고 소리치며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선포하였습니다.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는 남유다의 멸망을 선포하다가 약 2년 동안 감옥에 갇혀 고초를 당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예레미야 선지자는 남유다의 멸망을 직접 눈으로 목도하게 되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예루살렘의 비참한 멸망을 바라보며 이렇게 애통하였습니다. 예레미야 2장 11절입니다. 내 눈이 눈물에 상하며 내 창자가 끊어지며 내 간이 땅에 쏟아졌으니 이는 땅의 백성이 패망하여 어린 자녀와 젖먹는 아이들이 성읍 길거리에 기절함이로다. 남유다의 멸망과 함께 예레미야 선지자는 애굽으로 백성들과 함께 포로가 되어 끌려갔습니다. 애굽으로 끌려간 예레미야 선지자의 최후에 대해서는 우리가 성경에서 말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알 길이 없습니다. 그러나 전승에 의하면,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에 의하면 멸망당한 남유다의 마지막 백성들과 함께 애굽에서 살다가 끝까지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며 회개하라고 가르치다가 결국 백성들의 돌에 맞아 순교당했다고 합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전하는 말씀을 듣기 싫었던 백성들이 그를 돌로 쳐서 죽였던 것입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통해 구약시대의 제사장과 선지자의 사명과 역할에 대해 어느 정도 이해가 되셨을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제사장은 하나님 앞에서 백성들을 대표하는 사람이고 선지자는 백성들 앞에서 하나님을 대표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신약시대의 목사는 제사장과 선지자의 사명과 역할을 동시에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한 교회의 담임 목사로 사역하는 목사님들은 자신들이 목양하는 성도들을 대표하는 제사장의 역할과 사명에 좀 더 강조점을 둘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과 성도들을 이어주는 중재자가 되어서 성도들을 격려하고 위로하고 치유하고 용서와 평안과 축복의 말씀에 좀 더 중점을 두고 설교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저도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목회하는 교회에서는 담임 목사로서 선지자적 사명과 역할보다는 제사장적인 사명과 역할에 더 중점을 두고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설교를 준비하면서 어떤 말씀을 전하려고 하려다가도 가끔씩, 자주는 아니지만 가끔씩 멈칫하게 됩니다. 아, 이 말씀을 싫어하면 저 장로님이 좀 싫어할 텐데 어떡하지?
이 말씀을 증거하면 저 권사님이 싫어할 텐데 어떡하지? 이런 생각이 들어서 망설일 때가 많습니다. 자주는 아니지만 가끔씩 이 말씀 안 되겠어. 이거는 포기하겠어. 그리고 삭제합니다. 지워버립니다. 그러나 지금 저는 여기에 새로운 담임 목사님이 오실 때까지 임시로 다운스교회 교회를 돌보고 섬기는 임시 당회장으로 여러분에게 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을 대표하는 제사장이기보다는 하나님을 대표하는 선지자라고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는 하나님을 대표하는 선지자로 여기에 섰습니다. 그래서 저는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다운스교회 교회의 모든 상황과 형편을 보시고 저에게 대신 전하라고 하신 말씀을 말씀 그대로 증언하는 대언자로 여기에 섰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을 즐겁고 기쁘게 하는 말씀보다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말씀을 전할 것입니다. 그것이 한 달이든 두 달이든 석 달이든, 물론 바라기는 가능한 가장 빠른 시간에 새로운 담임 목사님이 오시기를 기도하고 또 그렇게 지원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임시당회장으로 있는 기간 동안 저는 선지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영감 주시는 말씀을 있는 그대로 전할 것입니다. 그렇게 선지자의 자세와 마음으로 다운스교회 교회 상황과 형편을 생각하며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 받은 첫 번째 말씀이 교회 머리는 예수님이시다라는 진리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시다라는 말씀의 성경적인 의미는 무엇입니까? 예수님만이 교회의 절대적 주권자이시다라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이 몸된 교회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다스린다는 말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교회의 머리는 예수님이십니다라고 진정으로 고백한다면 우리의 주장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판단을 버리고 예수님의 말씀과 인도하심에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의 머리는 누구입니까? 교회의 머리가 목사님입니까? 아닙니다. 교회의 머리가 장로님입니까? 아닙니다. 그럼 교회의 머리가 권사님입니까? 아니면 안수 집사님입니까? 아닙니다. 그 다음에 성도님들이 교회의 머리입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교회의 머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1장 18절은 교회의 머리는 예수님이시고 성도들인 우리는 그의 몸이다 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교회의 머리가 목사가 되고 장로가 되면 교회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오른손이 나의 머리는 목사다라고 말합니다. 왼손이 나의 머리는 장로다라고 말합니다. 결국 머리가 서로 다른 오른손과 왼손은 서로 치고받고하면서 싸우게 될 것입니다. 교회 머리가 권사가 되고 교회 머리가 안수집사가 되면 몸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오른발이 나의 머리는 권사다, 나의 머리는 권사다라고 말합니다. 왼발이 나의 머리는 안수집사다라고 말합니다. 결국 머리가 서로 다른 오른발과 왼발은 서로 발로 차고 치고 하면서 싸우게 될 것입니다. 다운스교회는 지금 새로운 회복과 치유와 성숙과 부흥을 위해 달려가기 위한 새로운 출발점에 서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출발점에 서 있습니다. 이러한 시점에서 그리고 새로운 담임 목사님을 청빙해야 하는 이 상황에서 다운스뷰 교회에 가장 우선적으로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지금 여러분 교회에 가장 우선적으로 필요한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다운스 교회가 하나입니까? 정말 진지하게 여러분 스스로에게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다운스 교회가 하나입니까? 마음과 생각과 뜻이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진리 안에서 온 성도들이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목사와 장로와 권사와 안수집사와 성도들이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교회의 중요한 일들을 의논하고 결정하는 과정에서 생긴 갈등과 반목으로 나눠지고 깨어진 마음들이, 상처받은 마음들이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다운스교회가 하나가 되고 한 마음이 될 수가 있겠습니까?
교회 머리는 예수님이심을 인정하고 고백하면 됩니다. 내가 내 자신이 교회 머리가 되려고 하지 말고 나의 생각과 나의 주장과 나의 판단이 절대적이라고 주장함으로 스스로 교회의 머리가 되려고 하지 말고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교회의 머리는 예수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해야 하는 것입니다. 목사와 장로와 권사와 안수집사와 모든 성도들이 하나같이 동일하게 나의 머리는 예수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해야 합니다. 오른손과 왼손이, 오른발과 왼발이, 몸의 모든 지체들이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 되심을 고백하고 머리 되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굴복하면 교회의 절대적 주권자 되신 예수님께 굴복하면 교회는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운스교회가 다시 회복되고 치유되고 부흥하기 위해서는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교회가 한 마음이 되어야 합니다. 두 개를 세 개로 나눠주고 깨어진 마음들이, 흩어진 마음들이 다시 모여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모든 성도님들이 한 몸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예수님께서 교회의 머리가 되셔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목사와 장로와 권사와 안수집사와 서리집사와 모든 성도님들의 머리가 되실 때 예수님의 몸인 교회는 하나가 될 수가 있습니다. 목사가, 장로가, 권사가, 안수집사가, 성도가 그 어느 누구도 교회의 머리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교회는 계속해서 갈등하고 분열하고 다투고 싸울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목사든 장로든 권사든 안수집사든 그 누구라도 교회의 머리가 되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만약에 어느 누구라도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님의 자리에 앉아 계신 분이 있다면 지금 당장 내려오셔야 합니다. 사랑하는 다운스교회 성도 여러분, 모든 성도님들이 교회의 머리는 예수님이시다라고 인정하고 고백하며 나의 생각, 나의 주장, 나의 판단, 나의 고집을 주님 앞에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진리 앞에 순종하고 굴복하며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을 때 다운스교회는 다시 하나가 되어 치유와 회복과 부흥을 향해서 다시 힘차게 높이 날아오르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